요즘 세상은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것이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런가요? 병원 한 번 다녀올 때마다 수만 원씩 쓰면서도 몸은 점점 더 피로해지고 약은 늘어만 간다고 느끼신 적 있을 겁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돈이 드는 치료가 아니라 이미 나라에서 마련해둔 무료 건강관리 서비스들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지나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달, 아니 매년 수십만 원어치의 혜택을 그냥 흘려보내고 있는 셈이죠. 예를 들어 65세 이상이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혈압 혈당 관리, 근력 회복 운동, 영양 상담, 치매 조기 검진 같은 것들. 이런 프로그램이 전국 보건소와 지자체마다 운영 중인데 생각보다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신청만 하면 집으로 방문해주는 간호 서비스도 있고 운동 처방사나 영양사가 직접 생활 습관을 관리해주는 곳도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걸 몰라서 손해봤다 싶은 건강지원 서비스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 갈 시간도 돈도 부족한 분들께 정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제도들입니다. 이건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건강보험의 두 번째 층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장 내일부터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명확히 아실 겁니다. 건강은 준비된 사람이 챙기는 시대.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미 절반은 앞서 가고 계신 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챙긴다고 하면 병원이나 건강식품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의외로 진짜 도움이 되는 서비스들은 이미 정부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전혀 모른다는 거죠. 예를 들어 전국 보건소에는 건강생활지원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혈압 혈당 측정은 기본이고 운동, 영양상담, 금연, 절주 프로그램까지 전부 무료입니다. 65세 이상이면 맞춤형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의 자동 대상이 되는데 신청만 하면 간호사나 물리치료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서 혈압, 혈당, 체중, 식습관을 관리해줍니다. 또 고혈압, 당뇨 등록관리제에 참여하면 보건소에서 정기적으로 건강 상담을 해주고 필요하면 의사와 연계해 투약 관리까지 지원합니다. 일부 지역은 만성질환 안심센터를 운영해서 약을 먹는 법, 운동하는 법, 식단 관리를 매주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정부 예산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전부 무료입니다. 하지만 홍보가 잘 안 돼서 정작 필요한 분들은 평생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건강은 내가 알아서 챙겨야지 라는 생각으로 비싼 검진이나 영양제를 찾는 분들이 많지만 정작 이런 공공건강 서비스가 훨씬 실질적이고 효과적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분들이나 병원 가기 불편한 분들에겐 방문형 건강관리가 큰 도움이 됩니다. 단 한 번의 신청으로 매달 건강체크와 생활습관 코칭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건 복지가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권리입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고 신청만 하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무료 건강 서비스를 실제로 이용해 본 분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하고요. 처음에는 공짜라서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신청해서 관리받기 시작하면 몸이 변하는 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보건소의 건강생활지원센터에서는 단순히 체중이나 혈압만 재주지 않습니다. 전문 간호사가 개인별 생활 습관을 분석해서 어떤 음식을 줄이고 어떤 걸 늘려야 하는지, 하루 몇 분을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말하자면 나만의 건강 코치가 생기는 셈이죠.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변화가 더 확실합니다. 매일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잘 안 잡히던 분들이 3개월만 관리받아도 혈압이 10에서 15 정도 내려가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건 약 때문이 아니라 생활 습관이 실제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덜 짜게 먹고 하루 20분이라도 걷기 시작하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되찾습니다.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한 70대 어르신은 무릎 통증 때문에 외출을 거의 못하셨는데 물리치료사가 집으로 찾아와 간단한 관절 운동을 꾸준히 도와주면서 2달 만에 다시 혼자 장을 보러 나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자립을 되찾는 변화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보건소 영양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식습관을 바로잡은 뒤 빈혈이 줄고 체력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밥을 꼭 챙겨 먹으세요라는 말이 단순한 조언 같지만 영양사가 꾸준히 피드백을 주니 진짜로 습관이 바뀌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돈 한 푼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을 내고 헬스장이나 식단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보다 꾸준히 그리고 내 건강 수준에 맞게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신청으로 나 혼자 하는 건강관리에서 전문가와 함께하는 건강관리로 바뀌는 거죠. <laughs> 65세가 넘으면 건강관리의 세상이 달라집니다. 단순히 병원비 지원이 아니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맞춤 서비스가 자동으로 열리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꼭 알아야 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 뭐입니다. 보건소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으로 신청만 하면 간호사나 물리치료사, 영양사가 직접 집으로 찾아옵니다.
혈압, 혈당, 체중을 체크하고 약 복용 여부나 식습관까지 관리해줍니다. 몸이 불편해 병원 가기 힘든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방문하는 경우도 있고 건강 상태가 안정되면 전화 상담으로 관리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검진이 아니라 집안에서 받는 생활 속 건강 코칭입니다. 두 번째는 국가건강검진과 추가검진 혜택입니다. 65세 이상이면 기본 국가건강검진 외에 치매 조기검사, 골다공증 검사, 우울증 검사, 구강검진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골밀도 검사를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한 번만 받아도 향후 2에서 3년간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검사 결과는 보건소와 병원 시스템이 연동되어 필요하면 전문의 상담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생활지원센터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운동과 식습관을 동시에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요즘엔 근력 유지에 초점을 맞춘 운동이 많습니다. 전문 운동 처방사가 개인별로 근육량을 측정하고 맞춤 운동법을 알려줍니다. 또 영양상담에서는 고혈압, 당뇨 등 질환별 식단을 무료로 조정해줍니다. 이걸 꾸준히 받으면 병원 약을 줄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무료입니다. 하지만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주민센터에 전화하면 방문 건강관리 신청하고 싶습니다. 이 한마디면 바로 연결됩니다. 매달 건강식품에 돈 쓰는 대신 이 제도 하나만 알아도 몸과 돈 둘 다 지킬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몰라서 놓치고 있는 건강복지의 진짜 혜택입니다. 보건소마다 이름은 다릅니다. 어떤 곳은 건강생활지원센터, 어떤 곳은 통합건강돌봄센터라고 부르죠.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거의 다 비슷합니다. 지역이 달라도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보건소마다 체력 100세 교실, 건강운동교실, 밸런스 프로그램 같은 이름으로 운영됩니다. 대부분 주 2, 3회 무료로 진행되고 노인 체형에 맞춘 저강도 근력 운동이나 스트레칭, 밸런스 운동이 중심입니다. 운동 처방사가 직접 근육량 체지방 균형을 측정해 개인 맞춤 루틴을 짜주기도 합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은 실내 운동기구나 헬스장 이용권을 무료로 지원하기도 합니다. 운동은 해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두 번째는 영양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식사를 거르거나 편의점 음식으로 때우는 어르신들을 위해 영양사가 직접 1대1 상담을 진행합니다.
짠맛 줄이기, 단백질 챙기기, 노인 빈혈 예방 식단 같은 주제로 매주 식단을 점검하고 조언을 줍니다. 또한 치아가 불편하거나 식욕이 없는 분들은 연하식 삼키기 쉬운 음식이나 영양 보충식품을 안내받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신건강 프로그램입니다. 우울증, 불면증, 기억력 저하를 겪는 어르신들이 많지만 의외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존재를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곳에서는 심리상담은 물론 명상, 음악치료, 그림 그리기 같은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치매 예방 교실도 함께 운영되어 기억력 훈련이나 두뇌 운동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방문형 서비스입니다. 몸이 불편해 외출이 어려운 분들에게 간호사, 물리치료사, 영양사가 직접 집으로 찾아갑니다. 혈압, 혈당 측정은 물론 운동 지도, 식단 점검까지 이루어집니다. 방문 간격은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한 달에 1, 2회 정도 꾸준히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마다 이름은 달라도 공통된 목표는 병원 가기 전에 막아주는 건강관리입니다. 몸이 나빠지면 치료는 돈이 듭니다. 하지만 건강을 유지하는 건 지금 당장 신청만 하면 공짜입니다. 살고 있는 지역 보건소 홈페이지에 건강 프로그램 혹은 방문 건강관리로 검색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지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려야 합니다. 정부에서 예산을 들여 만든 건강 서비스가 이렇게 많은데 정작 신청 안 해서 못 받는 분들이 절반이 넘습니다. 그냥 몰라서 혹은 귀찮아서 넘어가는 거죠. 그런데 그 귀찮음 한 번만 넘기면 병원비, 약값, 교통비를 매달 아낄 수 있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보건복지부의 건강생활지원센터 이용률은 대상자의 40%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나머지 60%는 그런 게 있는 줄 몰랐다가 이유입니다. 즉, 정보를 아는 사람만 혜택을 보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신청하면 혈압, 혈당 측정기, 식단 일지, 운동도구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생활관리 비용 절감입니다. 한 달만 따져도 가정용 혈압기 5만 원, 병원 왕복 교통비 1만 원, 건강보조식품 3만 원 등 작게 잡아도 매달 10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국가건강검진에서 추가로 제공되는 치매 골다공증 검사도 대부분 모르고 지나갑니다. 이건 조기 진단이 핵심인데 뒤늦게 발견하면 치료비가 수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미리 검사만 받아도 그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영양운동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민간운동센터에서 받으면 한 달 20만 원은 기본인데 보건소에서는 똑같은 수준의 운동 처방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 인바디 측정, 스트레칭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결국 건강은 정보 싸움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아는 사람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건강을 지키고 모르는 사람은 그걸 모르고 손해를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더 부지런하냐가 아닙니다. 누가 더 알고 있느냐입니다. 국가가 만든 제도라서 딱 한 번만 신청하면 꾸준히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신청해서 관리 습관을 들이면 5년, 10년 뒤에 병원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이 제도들을 실제로 이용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단순히 좋더라가 아닙니다. 삶의 질이 바뀌고 생활 자체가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충남에 사는 72세 김모 어르신은 평생 혈압약을 먹었는데도 수치가 잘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동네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고혈압 당뇨 등록관리 프로그램을 소개받고 등록했습니다. 매주 간호사가 전화를 주고 식단을 점검해주며 운동량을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3개월 만에 혈압이 150에서 125로 떨어졌습니다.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보다 식습관이 더 중요하단 걸 그제야 알았어요. 또 다른 예로 경북 구미의 68세 박모 어르신은 무릎 관절이 약해 걷는 게 불편했지만 보건소 건강운동 교실을 등록해 꾸준히 참여했습니다. 운동 처방사와 함께 스트레칭, 근력 운동을 배우며 처음엔 1, 5분도 걷기 힘들던 분이 지금은 하루 30분씩 산책을 다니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주사 맞던 시절보다 훨씬 가볍게 움직이게 됐다고 합니다. 서울 노원구의 70세 여성은 혼자 사는 노년층이었는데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소로 간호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했습니다. 혈압과 혈당을 체크해주고 말동무가 되어주었죠. 그분은 누군가 내 몸을 챙겨준다는 생각만으로도 우울감이 많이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건강이 단순히 몸의 문제만이 아니라 사람과의 연결에서도 회복된 겁니다. 심지어 어떤 지역에서는 영양플러스 프로그램으로 체중이 부족했던 어르신들이 식습관을 바꿔 3개월 만에 2, 3kg이 늘고 기력이 돌아왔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없는 변화입니다. 꾸준히 관리받고 누군가 내 건강을 함께 챙겨준다는 심리적 안정감이 가장 큰 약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례들은 단순히 운 좋은 사람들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두 신청만 해서 꾸준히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특별한 기술도 비싼 치료도 필요 없습니다. 알고 시작했느냐, 몰라서 지나쳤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돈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좋은 병원, 좋은 약, 비싼 영양제를 찾죠. 하지만 진짜 건강은 돈보다 시스템으로 관리할 때 오래 갑니다. 몸이 힘들 때마다 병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몸이 나빠지기 전에 미리 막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 시스템의 핵심이 바로 공공건강관리 서비스입니다. 병이 생긴 뒤 치료하는 의료가 아니라 병이 생기지 않게 관리하는 생활지원 제도죠. 이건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국가가 만든 예방 중심의 의료 인프라입니다. 한 번만 신청하면 정기적인 건강 모니터링, 식습관 운동 관리, 심리 상담까지 이어집니다. 즉, 나를 꾸준히 지켜보는 건강 관리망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을 이용하면 몸이 아플 때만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매일 내 몸의 변화를 기록하고 피드백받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병원은 문제를 해결하지만 이 제도들은 문제를 예방합니다. 그래서 돈이 들지 않고 장기적으로 훨씬 효율적입니다. 결국 건강은 한 번에 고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관리되는 구조 속에서 유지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한번 맡겨보세요. 보건소 문을 열고 방문 건강관리 신청하고 싶습니다. 이 한마디만 해보면 생각이 바뀔 겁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노후를 바꾸는 첫 시작이 될 겁니다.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건강은 준비하고 관리하는 사람에게 남는 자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병원비를 걱정하며 살고 또 다른 누군가는 같은 나이지만 무료 건강 서비스를 통해 몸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단 하나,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서비스들은 그저 좋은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노후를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제도입니다. 보건소, 주민센터, 시청, 구청, 어디서든 연결됩니다. 단 한 번의 신청으로 매달 무료 건강 상담을 받고 영양과 운동, 혈압, 혈당까지 꾸준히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병원에 돈을 쓰는 대신 지금 이 정보를 활용하면 병원 갈 일이 줄고 몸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건강을 지키는 데 필요한 건 비싼 약도 어려운 운동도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시스템 안에 들어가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이제는 건강도 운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국가가 만든 건강 돌봄 제도는 알면 혜택이고 모르면 손해입니다. 당신이 조금만 움직이면 그 한 번의 신청이 앞으로의 10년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겁니다. 건강은 남이 챙겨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이라면 이제는 스스로 건강을 지킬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